러시아의 사형대 위에 반체제 혐의로 사형 선고를 받은 28세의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마지막 5분이 주어졌고 그 사형수는 이 소중한 5분의 시간을 자신이 알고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곁에 있는 다른 사형수들에게 한마디씩 작별 인사를 나누고 그리고 오늘까지 살게 해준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생각하며 기도를 하는데 순식간에 2분의 시간이 지나버렸고 이제 3분 후면 자신의 인생이 끝난다고 생각하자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지나가버린 28년이라는 세월을 금쪽처럼 아껴 쓰지 못한 것이 정말 후회되었고 처음으로 느끼는 세상의 소중함에 고요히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제 사형 집행까지는 1분이 남았고 집행관들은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갑자기 멀리서 한 병사가 소리치며 달려와 형집행을 멈추고 사형수들을 모두 유배 보내라는 황제의 전가를 전달했습니다. 가까스로 사형은 멈췄고 사형수는 극적으로 목숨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점은 그 사형수가 바로 러시아의 대문호 도스토예프스키였다는 것입니다. 구사일생으로 풀려난 그는 이후 시베리아에서 보낸 4년의 유배 생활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시간이었다고.